산업단지는 지난 60년간 우리나라의 산업화와 경제성장을 이끌어왔으며 전국 각지에 1274개의 산업단지가 분포돼 있습니다. 산업단지는 국내 제조업의 생산, 수출, 고용에 있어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만큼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허용하고 신산업 분야의 기업 입주 여부를 신속하게 결정하여 유연한 기업 입주 체계를 마련할 것입니다. 경직적인 입주업종 제한의 해소로 금지업종 외에 기업에 대한 입주를 허용하는 네거티브 존을 확대하고 법률, 세무회계, 금융 등 서비스업의 입주를 허용하는 등 입주업종 다양화를 모색할 것입니다. 입주업종 제한 해소와 더불어 기업의 투자를 저해하는 장벽을 철폐하여 민간 투자를 촉진할 것입니다. 매각 후 임대 방식을 허용하여 기업이 투자 재원을 확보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유휴부지를 활용하여 기업의 생산 및 부대 시설이 증설될 수 있도록 연접기업의 토지 임차를 허용할 것입니다. 또한 첨단 기술 및 저탄소 녹색 기술 분야 기업의 입주를 허용할 준공 후 10년이 경과한 국가산업단지 개발계획 변경 권한은 원칙적으로 모두 지방정부에 위임하여 지방정부로의 위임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지방정부 주도의 산업, 공간혁신 마스터플랜 수립을 통해 지역별로 차별화된 산단 혁신 정책 추진까지 더해질 예정입니다. 지역 차별화의 일환으로 지역 특화형 브랜드 산단 조성을 추진하여 산업단지별로 고유 브랜드화 전략을 수립하여 산업단지를 테마 공간으로 조성할 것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산업단지 킬러 규제 혁파 방안이 적용된다면 24.4조 원의 투자 확대, 8.7조 원의 생산 증가, 12,600여 명의 고용 창출 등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산업단지를 위해 정부 합동 입지규제 개선 추진단을 운영하여 이행을 점검하고 불합리한 규제를 지속 혁파해 나갈 것입니다. 권역별 설명회 개최를 통한 제도의 조기 안착도 모색할 예정입니다. 또한 법률, 시행령, 규칙 등 관련 법령을 조속히 정비해 산업단지 킬러 규제 혁파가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킬러 규제 혁파를 통해 전통 산업단지를 기업이 투자하고 청년이 찾는 산업 캠퍼스로 바꾸어 나가겠습니다.